자, 686번. 여기 더 중요해요. 별표하시고 별표. 이건 옮겨 적어야 된다. 별 예쁘게 해야지. 예쁘게. 이렇게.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좀 어려워요. 이렇게. 자, 근데 그 전에 해줬던 거 654 그거보다 어렵지 않아요. 오히려. 자, x가 0에서 3입니다. 범위가. 그래서 함수 얘의 최대값과 최소값 두 개 구하라는 거야. 근데 단서가 a가 0에서 2예요. 이렇게. 686번. X는 0에서 3이에요. 0에서 3까지. 자, f는 근데 자, 완전제곱 바꿔볼게요. x제곱 마이너스 ax니까 얘는 x 마이너스 2분의 a의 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4분의 a 제곱이 들어갈 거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얘는 모양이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가상의 x축을 그릴게요. X축이 가상이라는 거는 여기 있다라는 거 아니야. 여기 위에 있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중요한 건 축이지, 축. 축이 그래서 2분의 a가 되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2분의 a가 축이에요. 그럼 최소값은 그러면 여기야. 맞지? 최소값은 여기고 최대값은 여기 축에서 가장 멀리 간 게 최대값이 될 거야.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x의 범위가 0에서 3이래. 0에서 3이야. 그럼 이런 일이 벌어져. X의 범위가 0에서 3인데 만약에 적지 마세요. 0이 여기고 3이 여기라 생각해봐. 그럼 그래프가 여기만 그려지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나올 수가 없어. 오케이? 그래서 최소값은 여기고 최대값은 여기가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런데 이 문제에선 다행히도 단서를 줬어. 단 A는 0에서 2 사이래요. 이걸 줬잖아. 그러면 2분의 A는 얘를 2로 나눈 거니까 2로 나눠주면 바로 쓰면 되겠죠. 2분의 A는 0에서 1 사이가 되는 거야. 맞아요? 그래서 여기 2분의 A가 0에서 1이니까 다행히 이런 일은 벌어지지 않아. 됐어요? 그래서 0에서 1은 0과 1이 얘 왼쪽에 있으니까 0이 한 이쯤에 있을 거고요. 1도 한 이쯤에 있을 것 같아. 정확하진 않아요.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범위는 x가 0에서 3이니까 우리는 여기까지 0에서 3까지 이런 그래프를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이 빨간색, 핑크색은 뭐냐면요. 이 범위에서만 그리는 거니까 나머지는 필요가 없다는 거야. 이렇게 돼. 자, 이제 그리시면 돼. 그려보세요. 저희 핑크색이 바로 최대 최소가 들어가는 구간이 돼요. 이렇게. 예, 좀 다 풀어가지고 근데 또. 자, 그래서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볼게요. 헷갈리면 안 되는데 최대값, 최소값 이 값들은 x값이야, y값이야? Y값이야, y값. Y값입니다. 최대값 구해볼게요. 최대값. 최대값을 m이라 그랬죠. 맥시멈이에요. 그러면 large m, 최대값 large m은 어디겠어요? 축이 여기니까 여기서 가장 먼 게 이쪽입니까? 이쪽입니까? 이쪽이죠. 그쵸? 요거는 요 길이는 1도 안 돼. 이게 1이니까. 근데 이거는 벌써 이것만 길이가 2니까 이게 최대값이 여기가 돼요. 최대값 여기가 돼요. 최소값은 여기가 되는 거야. 그래서 maximum은 x가 3일 때입니다. X가 3일 때 이 f값이야. f3이야. 그래서 3을 여기다가 넣어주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원래 식이 fx가 x제곱 마이너스 ax였죠? 여기다가 3을 넣어주면 되겠어요. 이렇게. 9 마이너스 3a가 되겠지. 그래서 m값은 x가 3일 때 9 마이너스 3a가 되고요. 그 다음에 최소값을 여기야. X가 2분의 a일 때가 될 거예요. 2분의 a일 때. 그래서 x가 minimum은 2분의 a일 때가 돼요. 2분의 a일 때. 2분의 a를 여기 넣어야 돼. 그쵸? 그러면 4분의 a제곱 마이너스 2분의 a제곱이 되겠죠? 이렇게. 2분의 a 여기 넣은 거야 그냥. 얘보다 여기다 상관없어요. 마이너스 4분의 a제곱. 그래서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는 이 large M과 small m을 더하래. 얘하고 얘를 더하래요. 또 이렇게. 이 마이너스 있어요. 이거 더하라는 거야. 자, 더해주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4분의 a제곱 마이너스 3a 더하기 9가 나와. 이거야, 이거. 이거에 또 뭘 구하래? 이거의 최대를 또 구하래. 이거의 최대. 이제 마지막이야, 이제. 여기까지 오시면 돼. 그래서 요거를 완전 제곱 바꿔주면 돼요. 요건 뭐냐면은 a에 대한 2차 함수로 보시고 최고차항이 음수니까 위로 볼록하잖아. 그래서 최대값은 어딥니까? 마찬가지로 또 꼭지점이야. 여기 찍어주면 돼 그냥. 여기가 최대값이 될 거야 이렇게. 그래서 완전 제곱을 바꿔주면 돼요. 바꿔준다. 자, 완전 제곱 바꿔주면은 4분의 1로 묶어주고요. 이렇게 될 거야. 이런 식으로. 맞죠? 여기 들어가는 수를 찾는 거죠. 이렇게. 이거 얼마입니까? 좀 복잡한데? 9야? 아닌데?
답이
아, 답이고 여기 들어가는 수 이거 말고 여기 이게 마이너스니까 플러스가 되고요. 이 곱해서 2배 한 다음에 4로 나누면 3 되니까 6이 돼야 돼요. 이거 6입니다. 이거 계산하셔야 돼요. 이거. 그럼 이거 상수항은 36을 4로 나누니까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9가 나와요. 답은 맞아. 9가 돼. A가 마이너스 6일 때, A가 마이너스 6일 때 9가 되는 거야. 이렇게.
왜 그거 나와요?
어? 잠깐만. 아, 계산 틀렸다. 9가 여기 있었네. 하나 더 있다. 이거 하나 더 있다. 18이에요. 18. A가 마이너스 6일 때 18이에요. 고쳐주세요. 이렇게.
답은 아니야, 잠깐만. 아니야. A가 0에서 2까지니까 이게 안 된다. 다시 A가 0에서 2니까 미안해요. 마이너스 6이 안 되잖아. 여기 단서가 A가 0에서 2였으니까 여기서 한 번 더 해야 돼. 놓쳤어. 여기까지만 하셔야 돼. 여기까지만. 이렇게. 여기는 18이 맞는데요. 여기만 그리셔야 돼. 이렇게. 그럼 최대값은 어딜까? 여기죠. 여기. 여기입니다. 그래서 A가 얼마일 때? 0일 때야. 0일 때. 그래서 최대값은 다시 적을게요. 마지막까지 집중해야 돼. A가 0일 때 넣어봐야 돼. 0 넣어보면은 9죠. 9가 되고요. 이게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지. 최소값도 구해볼까? 최소는 A가 2일 때야. A가 2일 때 여기다가 2를 넣어주면 되겠죠. 그럼 2는 4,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6 더하기 9가 돼. 플러스 2야. 그래서 여기는 그래서 9고요. 얘는 2가 됐던 거야. 요거예요. 됐습니다. 마지막까지 정찰해야 돼, 이렇게. 요게 더 중요해요. 요게 내신에 많이 나와요. 만약에 이제 연습을 하신다면은 아까 684나 685보다는 이걸 한 번 더 복습을 해보세요. 여기 내신에 나와. 이게 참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 바로 갈게요. 687, 688 이렇게. 자, 근데 아까 돌아보니까 다들 풀었던데 보니까. 풀었죠? 687 다 풀지 않았어요? 그치? 못 풀었어요? 합시다. 687 할게요. 그럼 다 푼 사람은 할 게 없죠? 다 푼 사람은 할 걸 드릴게. 아까 했던 거 있어요. 우리 지금 선생님이 그 685를 다른 방식으로 풀었잖아. 이 똑같은 문제가 뒤에 있어. 어디에 있냐면은 741번이 있어요. 741, 742 두 개 묶어봐. 741, 742. 요거 풀어보세요. 741, 742. 요거 다 된 사람은, 687 된 사람은. 자, 687번 해볼게요. 몇 분?
43분이요.
여기 시간이 안 가지? 이쯤 했으면 끝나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고생했는데? 이렇게 이 정도 했으면 끝나야지. 왜 안 끝나? 가끔 그런 생각 안 해봤어? 지옥이 뭘 것 같아?
여기 시계 없는데.
신경 없는데? 비슷해요. 지옥이 뭐냐면은 내가 뭔가 하기 싫은 걸 하고 있어. 근데 안 끝나. 이게 지옥이야.
여긴데. <laughs>
여러분 이제 공부가 이렇게 재밌지 않잖아요. 솔직히 말하면. 재밌을 때도 있는데. 뭐 하기 싫은데 해야 되잖아. 그치? 이렇게. 대단한 거예요. 여러분 그래 대단해.
대부분의 친구는 안 해요. 그냥 안 합니다. 지금 토요일 아침부터 이게 무슨 짓이야 지금, 그치? 원래는 집에서 이렇게 좀 편히 쉬고 산책도 하고 꽃 구경도 하고 동물하고 놀고 이렇게 해야 되잖아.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려고 여기 나와 있는 거야 도대체? 수빈 이유가 뭐야? 뭐가 되려고? 수학자 되려고? 아니죠. 그쵸? 너무 과도해요. 너무 어려워. 수학이 너무. 이렇게. 그러니까 여러분이 서로 경쟁을 다 안 하면 이렇게 안 해도 되거든? 서로 이기겠다 경쟁하니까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어요. 이렇게. 근데 고등학교 때 이렇게 어려운 거 안 했어요. 어렵지 않았거든. 이렇게. 갈수록 어려워져 보니까. 687번. 자, 볼게요. 요것도 이제 모의고사에 나왔던 건데요. 함수식이 주어져 있어요. 2차 함수인데 위로 볼록하죠. 이게 있습니다. X축과 만나는 두 점을 AC라고 하자. 여기 A하고 C가 나오죠. 인수분해하니까 여기는 마3 마1로 되겠죠. 마3 여긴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축은 가운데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1이 축이 될 거야. 이렇게. 자, 여기 P가 있어. 움직여. P가 이렇게. 여기 BC가 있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제 A에서 움직여서 P가 이렇게 간다는 거야. 이렇게. 그 말은 A의 범위가 마이너스 3에서 1까지 움직인다. 이게 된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랬을 때 AB의 최대값을 구하세요. 이거 별거 아니죠. AB의 최대를 구하래. 최대. 주어진 식이 이거잖아. AB가 무슨 관계냐면은 이거 위에 점이니까 여기 대입하면 돼, AB를. 그럼 어떻게 돼요? B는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2A 더하기 3이 되겠죠. 이게 무슨 의미냐면 B를 이렇게 바꿀 수 있다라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요거를 B를 요걸로 바꿔서 이거를 한 문자로 정리하는 거야. 한 문자. 왜 한 문자로 해요? 두 개 문자면은 값을 구할 수가 없죠. 범위를 구할 수가 없어요. 얘를 한 문자로 통일해 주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B 대신에 요걸 넣습니다. 그러면 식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A 제곱에 크게 써야 돼. 마이너스 2a인데 앞에 a가 있으니까 a 하고 더하기 3이 되는 거야. 이거의 최대를 구하는 문제로 바뀌어요. 끝났네. 할 수 있겠죠? 그쵸? 자, 위로 볼록한 함수 그려서 꼭지점만 구하면 돼. 맞지? 이거는 x가 그냥 a로 바뀐 것 뿐이잖아. 그치? 당연히 할 수 있죠. 그쵸? 상에 나와서 한번 해줄까? 지각했으니까 한번 벌을 받아야겠는데. 또 지각할 것 같은데. 괜찮아요? 답 내봐. 그럼 내가 볼게. 답 냈네 벌써? 냈니? 자, 이거 위로 볼록하니까 그려주세요. 이렇게 그려주시고 가상의 x축을 그립니다. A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축이 중요해요. 축이.
축이 이제 2분의 1이에요. 이게 완전 제곱 바꿔주면. 얘를 완전 제곱으로 바꿔서 풀어주면은 되겠다. 이렇게 해주면은 이제 축이 마이너스 2분의 1인가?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이거 마이너스 묶으면 a 플러스 2분의 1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4분의 1에 더하기 3인가요? 이렇게 되는 것 같아. 맞네요. 이렇게. 최대값은 a가 마이너스 2분의 1일 때 얘가 되겠죠. 4분의 13이 됩니다. 답은 4분의 13 적어두세요. 할만하죠 이거는. 그쵸? 688 바로 갈게요. 688.
근데 최소값도.
최소값도 구해야 돼. 최소값은 어디야 그러면? 잘했다. A의 범위가 마이너스 3에서 1이니까 자 퀴즈. 자 해볼게요. 마이너스 3이 여기, 뭐 1이 여기, 마이너스 2분의 1 여기. 자 최대값은 여기야. 자 퀴즈. 그럼 최소값은 제일 작은 거는 1번일까요? 아니면 2번일까요? 자 1분 드릴게요. 1번. 그냥 1번, 2번 선택하면 돼. 답을 내라는 거 아니야. 제일 작은 데가 1번이냐 2번이냐 이거야. 이렇게. 틀린 친구는 저기 1시간 남기로 할까요? 제가 지금 했거든. 이거 틀리면 안 돼. 설마 이거를 2번이라고 생각하는 친구는 없죠? 그쵸? 수빈이 1번이야 2번이야? 제일 작은 거야. 작다라는 거는 아래에 있다라는 거잖아. 그쵸? 1번이에요 2번이에요?
2번 아니에요. 인지실 가자. <laughs>
그쵸? 이게 <laughs> 이거 페이크잖아. 뭐 이런 거랑 똑같아. 저기 예를 들면은 뭐 원을 그릴 건데 선생님 원 두 개 그릴게요. 자, 요거는 반지름이 5고요. 이거는 반지름이 1이래. 누가 큰 거야 그러면? 얘가 큰 거지. 그치? 스케일은 중요한 게 아니야. 그렇잖아 이렇게. 이렇게 썼지만 이게 가장 작다라는 거는 축에서 멀리 떨어져야 되는 거잖아. 그쵸? 얘는 2분의 3만큼 간 거잖아요. 얘는 2분의 5만큼 간 거잖아. 그러니까 얘가 더 많이 갔으니까 얘가 더 떨어진다고. 그쵸? 축에서 멀수록 멀리 떨어지는 거야. 그래서 1번이 답이에요. 그래서 A가 마이너스 3일 때가 최소야. 맞지? 속으면 안 돼. 난 모르겠다 솔직히. 그쵸? 그쵸? 최소값은 A가 마이너스 3일 때입니다. 얼마예요? 마이너스 3 넣어봐요. 얼마야? 마이너스 3 넣어주면? 최소는 A가 마이너스 3일 때. 마이너스 3을 여기 넣으면 힘들어. 여기 넣으세요. 여기다가. 여기 넣어주면은 마이너스 9에다가 플러스 6이니까 최소가 마이너스 3이네요. 그쵸?
쌤, 근데 그래프가 왜 붕 떠 있, 얘가 떠 있어요? 그 붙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X축에 X절편이 마이너스 3이랑 1이면.
그렇지. 이게 마이너스 3이면 실제로 x축은 여기 위에 있겠죠? 그래서 이게 가상의 x축이야.
네.
가상의.
아,
아, 가상의. 가상의 x축 이렇게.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 수빈이의 지금 키를 재래. 수빈이 일어나 한 다음에. 그러면 원래 키라는 거는 이제 바닥에서 재는 거잖아. 근데 지금 여기 5층이잖아. 그렇다고 막 저기 1층 내려가서 이렇게 할 필요 없잖아. 여기를 원점이라고 보고서 계산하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이렇게 가상 x축 만들어 놓고 표현을 이렇게 한 거야. 이렇게. 이렇게.
가상으로 해도 답은 똑같이 나와요?
그렇죠. 똑같죠. 그렇게. 어차피 숫자만 써주면 되니까 마이너스 3이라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
가상의 x축입니다. 이렇게. 너무 많이 했죠. 그죠? 재미없지?
네.
그치? 자, 741 가봐요. 아까 741. 자, 이거 했어요. 이거. 자, 요거하고 쉬세요. 소영이도 고생했어. 741. 자, 1분 드릴게. 자, 풀어봐. 1분. 안 푸는 친구. 741번. 이건 한 명 시킬게요. 아, 잠깐만. 상현이가 이거 할 때 안 왔구나. 늦게 왔지. 상현이 시키려고 했는데. 괜찮아. 자, 요거는 오늘 지각한 친구 한 명 더 있었죠. 어디 있었지? 안 보이는데. 그쵸. 오늘 지각한 친구를 시키겠습니다. 그럼 아림이 이거 들었나? 들었죠? 그쵸?
뭘.
이거 아까 했잖아요. 그쵸? 이거의 세근이 알파, 베타, 감마예요. 이렇게. 이렇게 됐죠? 그럼 얘를 어떻게 쓸 수 있어요? 상현이랑 상현 봐봐. 얘를 이렇게 쓸 수 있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쓸 수, 맞죠? 그쵸? 여기다가 x에다 1을 대입한 거죠? 지금 보니까. 그래서 1을 대입해요. 이렇게. 그쵸? 이걸 구하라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도 1을 대입해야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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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상현이가 답을 말하면 그만할게요. 답 얼마예요? 그래서?
그치, 0. 오케이, 맞았어. 쉬세요. 답은 0입니다. 3번 x1 대입한 거예요. 당연히 늦게 왔으니까 이거 이해돼 지금 한 거? 이것도 해봐. 이것도 742도 하고 쉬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는 주용이하고 주원이도 741과 742를 하고 쉬세요.
쌤, 근데 741번 원래 마이너스 붙여야 되죠. 세 개 있으니까 한 마이너스가 하나 앞에 남으니까
응?
그 x의 세제곱 플러스 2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4가 0이 아니라 다른 뭐 2나 3 이런 수였으면은 마이너스 붙여야 되죠, 앞에.
2나 3이라는 게 어떤 거 말하는 거야?
그냥 그 x의 거기 자체가 2나 3이면은
이 앞에가?
아니 그냥 그 자체가
아, 여기가?
그냥 x의 세제곱 플러스 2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4 자체가 2나 3일 때.
아, 요게?
아니요, 그냥 그 한 이 네.
아, 이게 답이 했는데 만약에 4가 나왔다. 이렇게?
네, 뭐 숫자 넣었을 x에다가 수 넣었을 때 그거 자체가 2나 3 막 4 이런 식으로 나왔을 때는 붙여야 저기 옆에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x 마이너스 감마 곱한 게 그 1 다 넣고서 하면 마이너스 앞에 하나 남잖아요.
마이너스 붙인다고? 왜? 마이너스가 왜 남아?
그 바꾸면
무슨 말이야? 무슨 말? 마이너스가 왜 남지? 지금 이게
아, 저
아, 아까 거는 이제 이렇게 돼 있는 거 봐.
잘못
아, 이거 말한 거야, 이렇게?
네.
아, 지금 이제 수빈이가 말한 게 이거를 구하라고 하면은 얘랑 얘는 반대 부호니까 마이너스 붙인다 이 말이야.
네.
근데 지금은 똑같으니까 붙일 필요 없어요.
네.
지금은. 그러니까 만약 이거를 구하라고 하면은 여기다가 이게 부호가 반대예요, 서로. 마이너스 3개 붙인 거니까 답이 이제 반대가 나온다 그 얘기지. 그치?
네.
오케이. 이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야. 자, 그러면은 자 742도 상현이가 맞췄으면 쉴게요. 그렇지, 맞췄다. 다음 몇 번이에요? 742는 1번이죠. 네, 그만할게요. 쉽시다. 쉬세요. 주영이랑 주원이도 742번 1번 나왔으면 쉬세요. 정지했다 하겠습니다.